부호가 같네요. 합이 양수니까 x랑 y랑 전부 다 양수라고 말할 수가 있겠고, <clears throat> 통분을 하게 되면 엑스와이분의 x 더하기 y가 되니까 엑스와이분의 삼이라 쓸 수가 있다는 뜻이겠지. 자, 이때 삼이라는 것이 x 더하기 y이고 양수 양수니까 산술기하 평균에 의해서 이런 관계가 만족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이를 나눠주면 루트 엑스와이가 될 거고 사분의 구보다는 엑스와이가 항상 작거나 같습니다. 이때 최소값 물어봤어. 분모는 클수록 작잖아요. 분모 엑스와이라는 것의 최대를 적용할 때 제일 작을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사분의 구분의 삼이 될 거니까 이 녀석은 뭐 삼분의 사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네요.